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립니다. 정희원입니다. <laughs> 오늘의 라이브 2부 지금 시작했고요. 저는 1부에서 스마트 제조와 관련된 그런 존에서 VR, 증강현실과 관련된 다양한 그런 신기술들을 여러분과 함께 했고, 이제 2부에서는 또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 삼성동에 위치한 코엑스 1층 B홀에 나와 있고요. 지금 이곳에서는 2018 대한민국 산업기술 R&D 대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산업기술에 관련된 여러 가지, 지나가셔도 됩니다. <laughs> 산업기술에 관련된 다양한 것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반도체. 제가 썸네일에 아이언맨 막 입고 나왔잖아요. 컴퓨터를 입을 수 있다고? 이러면서 나왔잖아요. 정말 그럴 수 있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불과 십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핸드폰이 얇아질 줄, 또 버튼이 없어지고 터치로만 가능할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반도체 기술도 점점 발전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럴 컴퓨터도 옷에 착장될 날이 오지 않을까요? 반도체 장비도 있고 디스플레이도 있고 스마트폰, 요즘에는 의료나 바이오 관련된 부분에서도 신기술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동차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가장 기대가 되는 신기술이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로봇가 정말 기대가 돼요. 앞으로 어떤 그런 기술들을 보여줄지. 지금 여기도 로봇 팔인가? 팔이 있는 것 같은데, 유통이나 수송 분야에서도 관리가 될 것 같습니다. 로봇가 총을 쏘네요. <laughs> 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볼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오늘의 라이뷰 2부 시작을 했고요. 이거는 드론인 것 같아요. 드론. 이제 제가 아까 1부에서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자율주행했잖아요. 근데 이제 정말 머나먼 미래에서는 무인 자율주행 개인 항공기도 나온다고 합니다. 드론이 점점 발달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비행까지 이어지면서 드론이 여기 보시면 자율비행 개인용 항공기라고 해서 이런 것들이 나오나 봐요. 신기하다. 신기하죠? 정말 이런 날이 올까요?
정말 이런 날이 올까요? 근데 요즘 광고에서도 공중에 떠다니면서 이렇게 자율비행하는 그런 광고들도 많이 보이잖아요. 보면 무인 항공기 통합 시스템 구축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어서 지금 이렇게 선보이고 있는 겁니다. 2018, 여기 이달의 신기술이라고 해서 어떤 신기술들이 있는지 여기 전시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로봇도 보이고, 우와, 이렇게 인공지능이 탑재된 자율주행 차와 버스도 보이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새로운 물건이 나오면은 그 물건이 나오게 된 기술이나 또 재료들 이런 것들이 어떤 테스트를 다 거쳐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 세상에. 네. 그런 과정들을 이번 박람회 현장을 통해서 각 기업들이 개발된 그런 R&D 기술들을 이 세상에 나오기 전에 미리 사람들에게 알리고 또 각 기업마다 그 기술들을 인정하고 또 공유하는 그런 박람회 공유의 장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기차 관련된 자동차도 지금 보이고요. 일로 한번 가볼까요? 저기로 가볼까? 너무 볼 게 많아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는 지금 스마트 전자 또 바이오 헬스 담당하고 있는 그런 존에 나와 있는데 이 스마트 전자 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뭐지? 또 신기한 게 있어요. 오, 이거 뭐지? 신기한 게 있어요. 아, 와, 이렇게 해서 만든 차가 이건가 봐요. 네, 행사장이 엄청 커요. 지금 코엑스 1층에 위치한 B홀 전체에서 박람회가 이어지고 있고, 아, 이거는 이렇게, 이게 3D 프린팅 기술인가? 네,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해서 탄소로 만든 자동차라고 합니다. 되게 딱딱하다. 튼튼해요. 튼튼해. 탄소 복합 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3D 프린팅 요즘 대세잖아요. 3D 프린팅이 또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제작이 된 자동차가 요거라고 하네요. 와, 신기하다. 이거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완전 상용화까지는 아니어도 시중에 나와 있대요. 나와 있어서 주행도 하고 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되게 굉장히 튼튼해요. 탑승해보고 싶은데 탑승 금지라고 써있어서 <laughs> 탑승은 안 되겠네요. 아까 일부에서 자율주행할 때는 탑승을 해봤는데, 네, 자동차까지 3D 프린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얼굴이 보이는데, 이게 몽타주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부스인 것 같아요. 몽타주 관련된 부스인데 AI 몽타주 체험이라고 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laughs> 체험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좀 보면은, 이게 그 실종자를 찾거나 했을 때 유용하게 쓰이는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얼굴, 본인과 맞는 그런 얼굴형과 눈, 이목구비에 관련된 것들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로 AI 몽타주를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예. 오늘 어느 정도 발전이 되나, 그죠? 하려면 왔습니다.
네, 신기술 박람회니까 이거 어떤 건지 아세요?
예, 예. 이거 몽타주 만드는 거니까 제 얼굴하고 비슷하게 만들어 보려고 제가.
지금 어떻게 지금 비슷하게 만들고 계신가요?
제가 안 되네, 이게. 숙달이 아직 안 돼가지고.
이렇게 기술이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의 미래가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즐겁게 체험하시고 나머지 것들도 굉장히 알찬 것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예.
오늘 좋은 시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 지금 몽타주를 이렇게 만들고 계십니다.
이거 어떻게 줄여야 되죠?
이런 것들이 근데 실제로도 지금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경찰청에서도 이렇게 미아 찾기라든지 실종자를 찾거나 또 범죄자를 찾을 때 응용이 되고 있고, 좀 재미있는 기술을 덧붙이자면 이제 더 발전이 돼서 이제 나의 미래도 상상해보고 이 몽타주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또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AI와 관련된 몽타주 체험하는 부스도 있고요. 이렇게 직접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프린팅도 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재밌는 부스가 많네요. 저도 대충 해보고 한번 해볼까요? 근데 너무 얼굴형이 너무 많아서 저는 제가 한번 <laughs> 실제로 해보고 방송 끝나고 난 뒤에 해보고 사진을 찍어서 다음 방송할 때 한번 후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굉장히 신기한 그런 체험인데 이거 말고도 볼 게 진짜 엄청 많아요. 여기는 드론 관련된 그런 축구를 할 수 있도록 만든 전시회장인 것 같고요. 지금 여기도 드론 관련된 부스가 굉장히 많네요. 아무래도 드론이 원래는 진짜 항공 촬영 위주로만 사용을 하다가 이제는 농업 분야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또 치안 분야라든지 뭐 그런 분야에서도 많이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이 가능한 그런 기술이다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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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착한 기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여기 카메라 있는데 놀라지 마시고. <laughs> 오늘 어떻게 왔어요?
아, 엄마랑 같이 TV에서 나온다, 오늘 열린다고 해가지고 왔어요.
오, TV에서 대한민국 미래를 이끌어갈 여러 가지 막 기술이 있다고 해서 왔어요?
네.
오늘 이거 뭔지 알아요?
네, 드론 가상현실
가상현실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네.
앞으로 우리 친구가 이 드론 타고 하늘 날 수도 있는 시대가 올지도 몰라요.
네.
<laughs> 지금 카메라 앞이라서 굉장히 긴장을 한 것 같은데 우리 친구가 이거 말고도 엄청 재미난 VR 체험도 있고 여러 가지 기술들이 많으니까 재밌는 체험하고 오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세요.
네.
카메라 보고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드론 체험 마저 재밌게 하세요. 저도 한번 옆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옆에서 드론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미래 산업이 무궁무진하죠. 저도 한번 드론 체험을 이렇게 하면 올라가는 건가? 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회전도 가능하고 좌우로도 이렇게 나중에 이걸 실제로 조정하고 개개인마다 쓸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실제로 그 농업에서는 이 드론을 이용해서 농약을 주기도 하고 제초를 하기도 하죠. 앞으로도 여러 가지 실생활에 드론이 잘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 운전하는 모습 찍어주세요. 저 운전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드론을 열심히 하고 있고 여러분, 네, 친구 재밌게 체험하고 가세요. 안녕! <laughs> 이쪽으로 가봅시다. 굉장히 쑥스러움 많은 귀여운 친구였습니다. 아이들하고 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실제로 이제 눈으로 보면서 부딪히면서 <laughs> 다양한 체험을 하는 게 정말 더 뜻깊은 학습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박람회 현장인데, 반도체와 관련된 그런 기술들도 보이고, 아, 저 굴삭기보다 드론의 소질이 있어 보이나요? 아, 여기는 아까 그 자동차 만들었던 3D 프린팅을 하는 그런 부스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떤 프로그램을 하는 건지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근데 지금,
네, 그냥 어떤 건지 좀 궁금해서 그런데, 네.
아, 저희 3D 펜으로 자동차 만들고 있는 체험학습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아까 보기에 저게 3D 프린팅 기술로 만든 자동차라고 아까 적혀 있어서 구경을 좀 하고 왔는데 저렇게 만든 그 과정들이 이렇게 지금 체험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네. 네. 네네. 아, 지금 3D 프린터랑 3D 펜은 조금 다르거든요.
아, 달라요?
네. 3D 프린터는 모델링을 해서 어떤 기계를 통해서 그 모양을 그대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3D 펜 같은 경우에는 마치 저희가 그림을 그리듯이 자기 머릿속에 있으면 그림을 그리듯이 바로 즉석에서.
자유롭게? 아.